왕서방 오면 입조심해야 돼?
오빠는 큰 회사 사장이면서 옷차림이 그게 뭐야? 새언니는 왜 할머니 옷을 입혀놓고 난리야? 근데 여긴 왜 온 거야?
곧 알게 될 거야. 어서 들어가자.
엄마 도착했어요. 여기가 형님 댁이야. 형님, 왕서방 왔습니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죠? 어서 들어오세요.
그때 가방에서 휴지를 꺼내더니 의자를 닦고 앉는 예비 시어머니.
형님, 과일이라도 사와야 하는데 빈손으로 왔는데 괜찮죠?
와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엄마, 제가 소개할게요. 제 여자친구 왕비단이고 이 두 분은 여자친구 오빠네 부부예요.
여기까지 먼 길 오셨는데 드릴 건 없고 저희 아내가 약 하나도 안 하고 기른 유기농 채소입니다. 도시에서는 절대 이런 거 못 구할 거예요.
형님, 어머니께 편하게 말씀하세요. 저는 엄마 말을 잘 따르거든요.
저는 건설업에서 일하고 아내는 집에서 기른 채소 내다 팔면서 넉넉치 않은 형편입니다. 일찍 돌아가신 부모님 대신해서 동생 혼사 이야기도 나누고 저희 사는 모습 솔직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오시게 했습니다.
우리 아들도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죠. 서로 좋다는데 결혼 반대할 이유는 없지만 그 대신 조건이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우리 아들 좋다는 여자들이 동네 세 바퀴만큼 줄을 섰는데 솔직히 이런 집안과 혼사가 영 못마땅해요. 네 가지 조건을 지켜준다면 결혼 허락해줄 수는 있어요. 첫 번째로 한 푼도 줄 생각 없으니 예단 예물은 생각도 말아요. 두 번째는 결혼 전에 동거부터 해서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으면 결혼을 하는 거고 딸을 낳으면 헤어지는 조건. 세 번째로 결혼식에는 시골 친척들 부르지 말아요. 우리 집안은 판검사의 의사의 품이 있는 집안인데 시골 사람들 관광버스 타고 뽕짝에 춤추면서 오는 꼴 배기 싫고 창피하니까요. 네 번째는 결혼식 끝난 순간부터 친정 식구들과 아예 인연을 끊어야 돼요. 내 아들 등골을 빼서 죄다 친정에 갖다 바칠까봐 그래요. 내가 그 꼴은 못 보지.
네, 다른 조건은 더 없으세요?
없어요. 이것만 지키면 돼요. 간단하죠?
자네는 뭐 할 말 없는가?
마마보이 아들에게 눈치 주는 어머니.
말해 뭐 하겠어요. 엄마 말씀이 백 번 천 번 옳은 말씀이죠.
이 결혼 우리가 못하겠으니 돌아가세요.
우리 아들 탐내는 사모님 댁들 많으니 조건 받아들일지 대답해요.
비단아, 그냥 조건 받아들여.
대단한 양반집 마님이라도 된 것처럼 구는 당신은 네 가지 조건 다 지키고 결혼했어요? 가진 게 많고 배운 게 많아도 예의가 없으면 쌍놈인 겁니다. 여동생 같은 시누이를 숨소리조차 역겨운 시궁창 같은 당신 집에 보낼 순 없어요.
없는 것들이 입주둥이만 살았네. 걷어주면 감사하다고 냉큼 엎드려 절을 해도 모자 알파네. 분수도 모르고 꼴에 자존심을 부리는 거야.
대표님, 급한 결제 요청 드리러 왔습니다.
양비서 나중에 얘기하시죠.
아이고, 우리 형님이 대표님이셨군요. 다 오해해요. 농담한 겁니다. 결혼은 지들이 좋아서 하는 게 결혼이죠. 저는 이 결혼 찬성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더 예의 있고 겸손하답니다. 사람을 돈이나 외모로 우습게 보고 무시하는 이런 개판 속에 우리 동생을 몰아넣을 순 없어. 이 결혼 절대 반대야. 동생아 잘 들어. 결혼은 가 가족을 선택할 수 있는 한 번뿐인 기회야. 이런 집구석이랑 결혼하면 평생 눈물로 밥 비벼 먹고 살게 될 거다. 진정으로 너를 아끼는 사람과 결혼시킬 거야.
동생의 인생을 구한 오빠의 선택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려요.